안녕하세요, 사금헌터 단풍입니다. 오늘 또 영평천에 왔습니다. 오늘은 물이 상당히 맑아요. 근데 물살이 아직 셉니다. 물이 아직 덜 빠졌나 봐요. 그래도 한번 파이팅 해보죠. 파이팅! 자, 오늘 이만큼이요. 사금 빠글빠글하죠? 엽상도 있고. 이거 1g 넘을 것 같아요. 그죠? 한번 재볼게요. 집에 가서요. 자, 오늘 잡은 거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보기보다 통통한 애들이 많아 가지고요, 무게가 괜찮게 나갑니다.